너밖에 없네. 변호사. 변호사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아유. 자, 73쪽에 곱셈공식 변형 어떻게 하냐고 해서 별표 3개 쳤지? 이거 진짜 중요하다. 이거 아, 뭐라고 해야지? 이 중요도를 뭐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지? 얼마만큼 중요하다를 뭘로 설명해야 되나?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얼마만큼 중요하지? 라면에 스프 안 들어가면 못 먹지? 이거 곱셈공식 변형이 스프야, 스프. 이거 곱셈공식 변형 모르면 이제 고등수학은 망했다고 보면 돼. 중등수학이랑. 그래서 곱셈공식 변형 이거 외워야 되고, 선생님이 프린트 이따 집에 갈 때 나눠줄 거야. 이거 다음 시간까지 외워와. 똑같거든 지금. 이거 다음 시간에 외워서 곱셈공식이랑 곱셈공식 변형 몇 개 대조하는데 다음 시간 와서 이거 다 외워와. 이거 백지 상태로 지우고 이거 여기 이 식 다 지운 다음에 쓰라고 할 거야. 그래서 이거 무조건 외워오세요. 동영이지. 곱셈공식이야 저번에 다 했으니까 됐고. 곱셈공식 변형 있지? 이거를 이제 외워야 돼. 다 외워오세요. 자, 거기는 X라고 돼 있는데 일단 문자는 X든 A든 상관없습니다. 일단 73쪽을 설명을 해줄게. 잘 봐. 곱셈공식 변형을 외워야 되는데 말 그대로 곱셈공식을 변형한단 말이야. 잘 들어봐. 일단 a제곱 플러스 b제곱 있지? 얘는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2ab로 표현할 수 있어. 또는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a 플러스 b, 아니, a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2ab 하면 돼. 왜냐고? 이거 전개해서 얘 가운데 사라지면 얘 나오잖아. 얘도 이거 전개한 다음에 가운데 마이너스 2ab랑 플러스 2ab 사라지면 얘 나오잖아. 이 곱셈공식 변형이야, 첫 번째. 이해가니? 이해가죠? 그리고 잘 봐. 지금 나눠준 거에는 a를 x로 바꿨고 b를 x분의 1로 바꾼 거거든? 어? 근데 이 책에 나와 있는 거는 그냥 뭐 b를 a분의 1로 바꿨어. 이 책에 나와 있는 거 먼저 해볼게. 이걸 b를 a분의 1로 바꾸면 a제곱 플러스 a제곱분의 1은 자, 위에 있는 건 어떻게 되냐? a 플러스 a분의 1의 제곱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 또는 a제곱 플러스 a제곱분의 1은 a 마이너스 a분의 1의 제곱 <coughs> 플러스 2 이렇게 되는 거야. b를 a분의 1로 바꾸면. 알겠니? 알겠죠? 외워야 돼. 이거 선생님 저기 본다고 했어. 공식 다음 시간에. 아니면 x를 a, b를 x분의 1로 바꾸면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 그러니까 여기 같지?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 마이너스 2 또는 x 마이너스 x분의 1의 제곱 플러스 2로 바꿀 수 있는 거야. 외우셔야 돼요. 분수식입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이걸 외우면 분수식은 저절로 따라오는 거 알겠지? 그리고 식 전체 봐봐. 식 전체에서 여기 가로 두 개 나왔지? 그럼 여기가 2야. 그리고 부호 풀마 마풀 반대고 알겠지? 대신에 여기는 플러스 플러스 같다. 알겠지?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유형. 별거 없어요. 이거랑 이거밖에 없어. A 플러스 B의 제곱은 A 마이너스 B의 제곱한 거랑 같아지려면 여기가 플러스 2AB지. 여기 마이너스 2AB지. 가운데가. 그지? 그럼 여기다가 플러스 4AB를 해줘야 돼. 그래야 같아지는 거 알겠어? 이해가지? 지금 뭐 하는지? 아, 이거 전개하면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이고 얘 전개하면 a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제곱이니까 얘랑 얘랑 같아지려면 얘 플러스 4이면 4ab를 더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런 거라고. 여기까지? 아, 괜히 오늘 아침에 헬스 턱걸이 아니라고 씨 어깨 아프네. 괜히 턱걸이 했네. 턱걸이 한다고 괜히 깝치다가 까불까불하다가 어깨가 아프네 오늘따라. 자, 그 다음에 A, 그러면 A 마이너스 B의 제곱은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4AB. 자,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얘가 가운데가 마이너스 2AB면 여기 플러스 2AB지. 그 빼기 4AB야 같아진다고 알겠어? 이게 곱셈공식 변형이다 알겠지? 그럼 이건 어떻게 외우냐? 풀, 마, 풀, 마, 풀, 마 이렇게 외우면 되고. 알겠지? 그 다음에 식 전체에서 가로가 4개 나오지? 4개가 나올 때는 4야. 여기도 가로가 4개 나오니까 여기가 4야. 부호는 풀, 마, 풀, 마, 풀, 마. 여기는 풀, 풀, 마, 풀, 마, 풀 이렇게. 알겠죠? 왼쪽은 여기 지금 주의할 점은 여기 왼쪽은 같은데 얘는 달라. 알겠지? 자, 그럼 분수식 보겠습니다. 분수식. 자, 여기에는 b를 a분의 1로 바꾸면, b를 a분의 1로 바꾸면 어떻게 돼? a 플러스 a분의 1의 전체 제곱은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분의 1의 제곱 플러스 4 이렇게 되는 거야. 풀마풀. 왜냐면 b a분의 1 하면 얘가 사라지니까.
a 마이너스 a분의 1의 제곱은 자, 마플 마 a 플러스 a분의 1의 제곱 마이너스 4. 이게 분수식 저절로 외워지고. 아니면 a를 뭐? A를 x, b를 x분의 1로 바꾸면 바꾸면 그 뭐야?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 요거 위에 거는 x 마이너스 x분의 1의 제곱 플러스 4 풀마풀. 그 다음 마풀마 마 풀마로 가야지. 자, 쉽지? 이게 다야. 이게 다야. 이게 다야. 확실히 외워야 돼, 알겠어? 근데 놀라운 사실은 현재 일반고교 지금 여기 천안 동남구권의 일반고교 고등학교 1, 3학년 반에 30명 이거 뜯어보면 한 20명은 대답 잘 못할걸? 왜 제대로 안 돼 있는 거야 이걸 도대체? 그리고 선생님이 너네들을 이렇게 경각심을 주고 때로는 혼내키기도 하면서 수업을 하니까 너네는 긴장감을 갖고 공부를 하니까 반드시 외워오겠지. 절대 까먹어서도 안 되고. 알겠어? 그래서 이걸 꼭 외워와야 돼. 알겠지? 그 다음에 2번 내용을 설명할게요. 2번 내용. 이제 분모의 유리화인데, 자, 이거 외워야 돼. 알겠어? 응? 외워와. 다음 시간에 이제 토요일날 오자마자 테스트 볼게. 10시에. 자, 두 번째는 자, 분모의 유리화인데 그전에는 우리가 이렇게 돼 있으면 어떻게 했지? 이게 하나 있을 때는 분모의 유리화 그냥 루트 3만 곱하면 됐지. 이렇게. 맞지? 루트 3만 곱하면 됐는데 지금부터는 루트 3 마이너스 1 분의 5 이런 경우는 어떡하냐는 거야. 이런 거는 여기다가 루트 3만 곱할 수가 없지? 여기 분모가 이렇게 했는데 루트 3 곱하면 얘는 없어져 다시 루트 3 또 생기잖아. 이럴 때는 우리가 이제 그래서 합차 공식을 그냥 뭐야? 이렇게 분모가 항이 두 개 이상일 때는 합차 공식을 사용해서 가운데 부호를 바꿔. 가운데 부호를 바꾼 거를 곱해줍니다. 이렇게. 곱하면 어떻게 돼? 이게 합차 공식이니까 앞에 거 제곱 얼마야? 앞에 거 제곱 4, 3, 12 마이너스 뒤에 거 1 제곱하면 1 분의 5, 자, 2루트 3 플러스 1. 그러면 분모가 이제 11이지. 그래서 11분의 5에 2루트 3 플러스 1. 이게 이제 유리화 끝난 거야. 분모의 유리화 끝난 거야. 알겠어? 합차 공식 이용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럼 선생님이 설명을 해볼게. 자, 일단 75쪽, 그 다음에 선생님이 76쪽 설명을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2교시 때는 저기 뭐야, 2교시 때는 그냥 여기 문제 풀다 뭐야, 개념 원리 확인이랑 핵심 문제 문제 풀다 가겠고요. 여기 확인 문제는 지금 할 거고, 어차피 영상을 좀 있으면 꺼야 되니까 숙제는 미리 낼게요. 숙제는 저번 시간까지 숙제는 53쪽까지였지? RP? 토요일까지 숙제는 54쪽부터 57쪽까지입니다. 알겠죠? 알겠지? 되게 중요하다. 지금 이번 숙제 낸 거 고등학교 때 엄청 중요해요. 자, 그러면 10분만 더 하고 잠깐 쉬었다 하겠습니다. 10분. 자, 10분만. 자, 일단 <clears throat> 1번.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다음을 계산하시오. 101제곱? 그냥 101 두 번 곱해도 되는데 굳이 곱셈 공식 이용하래. 맞아? 그럼 얘는 100 플러스 1이지? 그지? 100 플러스 1이지? 뭐 굳이 98 플러스 3 이렇게 할 필요가 없지. 100이 간단하잖아. 그럼 이거 어떻게 돼? 앞에 거 제곱 둘이 곱해 2배, 뒤에 거 제곱 끝. 이렇게 계산하라는 거야. 2번은 998은 1000 빼기 2고 그 다음 1002는 1000 플러스 2네. 어? 그럼 합차네. 1000 제곱하면 0이 6개 빼기 4. 그러면 999996 쓰면 정답이고, 30번은 아니 3번은 37 곱하기 46이네. 그치? 자, 이런 게 나오면 딱 가운데 있지. 40을 기준으로 생각하는 거야. 40 빼기 3, 40 빼기 6. 아니 40 플러스 6. 그러니까 얘는 40 빼기 3이랑 40 플러스 6이란 말이야. 그지? 그러면 이걸 앞에가 똑같을 때 우리가 그 곱셈공식 기억나지? x 플러스 a랑 x 플러스 b 전개하는 거 알지? 그러면 얘 제곱 1600, 둘이 합해 플러스 3 곱하기 x 한 번이니까 40. 그 다음에 둘이 직접 곱하면 18 해서 1600 플러스 120 마이너스 뭐야 18 이거 계산하시면 되는 거야. 이해가지? 이해가시죠? 그 다음에 자 해봐. 확인 문제 1, 2, 3번.
다 했니? 1번은 어떻게 하면 돼? 100-2 제곱하면 되지? 맞지? 앞에 거 제곱 만 둘이 곱해 2배 마이너스 4배 뒤에 거 제곱 4 계산하시면 되고, 2번은 6을 기준에서 6 플러스 얼마? 0.1. 뒤에 거는 6 마이너스 0.1이지. 그지? 그래서 36에서 뭐 빼면 돼? 앞에 거 제곱 합차 36 빼기 얘 제곱하면 얼마야? 0.01이지? 그래서 계산하시면 되고, 이 정도는 뭐 초등수학이니까. 그 다음에 100 플러스 2랑 뭐 곱하면 돼? 100 플러스 3 하시면 되겠죠? 이해가지? 그럼 얘 x라고 생각하고 전개하면 어떻게 되냐? 100, 100제곱 플러스 5 곱하기 100 플러스 6 이러면 되는 거 알겠어? 알겠죠? 네. 자, 그 다음에 밑에 거 유리화.
자, 유리화를 해보겠습니다. 유리화. 자, 근호를 포함한 식의 계산에서 유리화 1번. 자, 1번은 너무 쉽지. 마이너스 3 플러스 2루트 2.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루트 2. 자, 계산하래. 특징이 뭐지? 특징. 앞에가 똑같고 뒤에도 똑같고 가운데 부호가 반대지. 그 합차 공식 하니까 앞에 거 제곱하면 9 빼기 뒤에 거 제곱하면 8. 정답 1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고. 이해가시죠? 그 다음 저기 뭐야, 2번 루트 3 플러스 루트 2 분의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 자, 분모를 유리화하래. 자, 분모가 유리화해야 되는데 지금 항이 두 개 이상이지. 맞지? 두 개 이상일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어? 가운데 부호를 반대로 바꿔서 곱하라고 했지. 분모 분자 이렇게. 그러니까 얘는 제곱이 될 거 아니야, 맞아? 그럼 얘는 합차 공식에 의해서 루트 3 제곱 빼기 루트 2 제곱이면 3 빼기 2니까 1이지. 그러니까 분모가 1이니까 안 쓰고. 그럼 결국에는 얘 전개한 거랑 똑같은 거잖아, 맞아? 그럼 얘 전개하면 어떻게 돼? 앞에 거 제곱 둘이 곱해 2배, 둘이 곱해 2배 마이너스 2 루트 6 플러스 뒤에 거 제곱하면 2. 그래서 정답은 5 마이너스 2 루트 6이 정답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가시죠? 이해가지? 그렇게 하고 잠시 뒤에 확인 문제 두 개 풀어보고 여기까지 설명 듣고 잠깐 쉬자. 힘들지? 자, 76쪽에 3, 4번까지 설명 듣고 잠깐 쉽시다. 자, 곱셈공식 변형 1, 2인데, 자, 밑에가 분수식이고 위에 게가 오리지널인데 잘 보세요. 이걸 어떻게 하는지. 너네가 이따 2교시에 저기 해야 되니까. 76쪽에 자 3번, 자 필수지 3번 x 플러스 y가 마이너스 3이고 xy가 1이다. 자, 이제 다음 식의 값 구하래. 그러면 x제곱 플러스 y제곱 값 구하래. 그럼 우리 곱셈공식 배웠지? 오늘 배운 거. 어? 두 가지가 있지. 어떻게? a제곱 플러스 b제곱 꼴일 때는 어떻게 하는 경우가 있어? X 플러스 y제곱에서 마이너스 2xy를 빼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 x 마이너스 y제곱에서 플러스 2x를 하는 경우가 있겠지. 맞냐? 문제에서 지금 이 값 구하래. 그럼 지금 합의 주어졌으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9, 마이너스 3제곱 9 빼기 2니까 정답 7. 그럼 1번은 해결됐지? 2번 보자. 2번. 2번은 그냥 외우면 끝나는 거잖아. 이거 곱셈공식 변형 외웠죠 오늘? 마플마 4 x y. 그럼 지금 문제에서 이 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 대입하면 얼마? 마이너스 3 대입하면 9, 제곱하면 9 빼기 4니까 정답 5.
뭐 이리 쉬워, 그지? 풀마풀도 외워야지. 얘 짝꿍도 맞아? 외우셔야 되고. 그 다음에 3번은 y분의 x 플러스 x분의 y다. 자, 이거 어떻게 돼? 분모 동그라미 xy지? 분모끼리 곱하면 xy고 대각선끼리 곱해서 더하면 x제곱 플러스 y제곱인데 이거 아까 전에 7이었지? 1번에서 7이었지? 그러니까 1분의 7이니까 정답 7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가지? 이해가지? 그리고 얘 세트 외워야 돼. 곱셈공식 변형 얘도 알겠어? 여기 풀마풀 부호 반대라는 거 했지? 곱셈공식 변형 다 외우셔야 되고. 그래서 이렇게 해결하는 거다. 3번 유형은. 자, 마지막 4번 유형 듣고 잠깐 쉽시다. 자, 이제 곱셈공식 변형 분수식이 나오는데 분수식은 어떻게 하는 거냐? 자, x 플러스 x분의 1이 5래. 자, 이렇게 돼 있을 때, 자, 1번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 자, 외웠다고 칠게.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 마이너스 2 또는 x 마이너스 x분의 1의 제곱 플러스 2 이렇게 외웠다고 칠게. 외워야 돼. 자, 이랬을 때 문제에서 이 값 구하래. 그럼 이 값 주어졌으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25에서 2 빼니까 23. 끝. 공식 외우면 쉽지. 그 다음 2번은 x 마이너스 x분의 1의 제곱. 자, 그럼 마플마 외웠지? 가로 4개 나오는걸. 4지. 맞아요? 이 부호 반대로 바꾸는 거 풀마풀도 똑같이 외우셔야죠. 그럼 이제 문제에서 이 값 구하라고 했어. 뭐야, 왜 이렇게 쉬워? 25에서 4 빼니까 21. 이렇게 외운 거를 응용하면 엄청 쉬운 건 알겠지? 그래서 지금 6시 3분이니까 잠깐 10분 쉬었다가 여기 확인 문제 2번부터 5번까지 풀고 모르는 거 있으면 선생님한테 질문하시고 개별 질문하시고 74쪽부터 자 푸는 걸로 합시다. 네, 잠깐만 쉬었다 합시다.